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장마전선이 지나는 대구 경북에는 오늘 오전부터 많은 비가 쏟아졌습니다.
네, 기상청은 내일 오전까지 최대 80mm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안상혁 기자, 지금은 비가 얼마나 오고 있습니까?
네, 저는 지금 대구 신천 대봉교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하루 종일 세찬 비와 소강 상태가 반복되다가 저녁부터는 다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전부터 많은 비가 내리면서 이곳 신천의 수위는 평소보다 높아진 데다 유속도 제법 빨라졌습니다. 대구와 청도, 포항과 칠곡, 성주와 영천 등 대구와 경북 9개 시군의 호우주의보는 모두 해제됐지만 내일 새벽 기준으로 경북 문경과 상주, 김천 등 5개 시군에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 현재 대구시는 신천 아양교 둔치 주차장과 달성 습지 주차장 등 하천 주변 주차장 10곳을 통제했고 앞산과 팔공산 등 3곳의 등산로도 출입을 통제했습니다. 특히 금호강의 수위가 상승하면서 가천교, 오목교, 금강교 등 도로 3곳의 통행이 모두 통제됐습니다. 경북도에서는 김천 직지사교와 교동교 하부도로 등 2곳을 통제했습니다. 또 영천에서는 갑자기 불어난 물에 포도밭 작업을 하던 60대 부부가, 청송에서는 낚시터에 있던 40대 남성이 고립됐다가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오늘 오전 0시부터 지금까지 내린 비의 양은 칠곡 83, 김천 78, 영천 49, 문경 47.3, 대구 38.4mm 등입니다.
네, 오늘 저녁부터 내일까지 또 많은 비가 예상이 된다고요.
네, 기상청은 내일 낮까지 대구와 경북에 30에서 80mm, 또 울릉도와 독도에는 최대 30mm의 비가 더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까지 곳에 따라 세찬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연이어 쏟아진 많은 비로 지반이 약해지면서 산림청은 경북 청도의 산사태 경보를, 성주의 산사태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큰 피해 상황은 접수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24시간 비상대응 체제에 돌입하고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장맛비는 대구 경북에서도 이번 주 내내 이어질 것으로 전망돼 도심 저지대와 하천, 급경사지에 계신 시민들은 안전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대구 신천에서 KBS 뉴스 안상혁입니다.